삼각형 ABC의 세 중선을 이은 교점의 좌표, 즉 무게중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꼭지점 A에서 중선은 변 BC의 중점 M을 이은 선이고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세 중선을 긋고 무게중심이 되겠죠. 삼각형 GBM과 삼각형 GCM은 중점 M에 의해서 넓이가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삼각형 GAL과 GBL도 마찬가지로 넓이가 같고요. 삼각형 GAN과 GCN도 마찬가지로 넓이가 같습니다. 다시 중선을 확장해서 AM을 중심으로 AMB의 넓이와 삼각형 ACM의 넓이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과 사각형의 넓이가 같아야 합니다. 이번에는 중선 CL을 중심으로 CAL과 CBL도 넓이가 같기 때문에 이때는 양쪽에 마주보고 있는 동그라미와 네모의 넓이가 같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중선 BN을 중심으로 BAN과 삼각형 BCN도 넓이가 같아야 하기 때문에 삼각형과 동그라미의 넓이가 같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동그라미, 삼각형, 네모의 넓이는 모두 같습니다. 이 말은 곧 삼각형 ABC 안에 중선으로 나누어진 6개의 삼각형은 모양이 각각 다르다 하더라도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중선 BN을 중심으로 삼각형 ABG와 삼각형 ANG를 보면은 동그라미 하나에 동그라미 두 개이니까 삼각형 ABG가 삼각형 ANG보다 넓이가 2배입니다. 그렇다면 중선인 BN을 중심으로 보면 B에서 G까지의 거리와 G에서 N까지의 거리의 비가 2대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BG가 2고 GN이 1이 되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각각의 중선도 마찬가지로 2대 1 또 2대 1로 무게중심이 중선을 나눈다는 무게중심만이 갖는 고유한 성질이 나타납니다. 이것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정확히 알아야 되고요. 자, 이제는 A, B, C의 좌표를 각각 x1, y1, x2, y2, x3, y3라고 했을 때 좌표 평면상에서 세 꼭지점으로 하는 무게중심 좌표 G를 한번 구해볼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BC의 중점인 M의 좌표는 중점이기 때문에 2분의 x2 플러스 x3, 2분의 y2 플러스 y3로 구해지겠죠. 그리고 M과 A 사이에 무게중심이 있는데요. 이 선분 AM의 무게중심 G는 2대1로 내분하는 점이 됩니다. 자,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공식을 그대로 적용해서 G의 좌표는 2 플러스 1 그리고 2에다가 M의 X좌표인 2분의 x2 플러스 x3를 곱해주고요. 플러스 그 다음에 1 곱하기 A점의 좌표인 x1을 곱해서 무게중심 G의 X좌표가 나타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Y좌표도 2 플러스 1에 2의 2분의 y2 플러스 y3 플러스 y1으로 해주고요. 2와 2를 약분하게 되면 무게중심 좌표는 다음과 같이 3분의 x1 플러스 x2 플러스 x3, 3분의 y1 플러스 y2 플러스 y3로 바로 구할 수 있고요. 공식의 모양은 되게 간단하네요. 3개니까 3분의 x는 x끼리 더하고 y는 y끼리 더하게 되면 무게중심 좌표 G의 x좌표와 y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 좌표를 구하려면 바로 공식을 그대로 이용하면 됩니다. X좌표는 X좌표끼리 더해서 3으로 나누고 Y좌표는 Y좌표끼리 더해서 3으로 나누기만 하면 그것이 바로 무게중심 좌표 2, -2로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